많은 기술자들이 탐지가 불가능한 어뢰를 개발하고 있기 때문에 슈퍼 잠수함들도 안심할 수 없습니다. 바라쿠다는 미래형 어뢰입니다. 바라쿠다 어뢰는 피스톤 엔진 대신에 로켓 엔진을 사용합니다. 로켓 엔진은 물속에서도 시속 삼백육십 킬로미터의 속도를 자랑하며 슈퍼 잠수함의 어뢰보다 네 배 이상의 속도를 냅니다. 바라쿠다는 빠른 속도 때문에 물속에서 작은 막을 형성합니다. 물과 접촉하는 부분은 원통형 도구뿐입니다. 이런 현상을 초공동 현상이라고 합니다. 물이 아닌 공기를 뚫고 가기 때문에 마찰력이 현저히 적습니다. 마찰력이 적다는 말은 속도가 붙는다는 뜻이 됩니다.
And it goes so fast that no target can possibly get out of the way in time, and it's just gonna hit.
바라쿠다는 음속보다 빠른 속도 때문에 자체 음파를 벗어나게 됩니다. 슈퍼 잠수함이라도 공격당하기 전에는 탐지할 방법이 없습니다. 바라쿠다 같은 어뢰들이 개발에 맞설 슈퍼 잠수함의 대응책은 은신 능력을 향상시키는 것밖에 없습니다. 또 시속 삼백육십 킬로미터의 속도를 자랑하며 슈퍼 잠수함의 어뢰보다 네 배 이상의 속도를 냅니다. 바라쿠다는 빠른 속도 때문에 물속에서 작은 막을 형성합니다. 바라쿠다는 미래형 어뢰입니다. 바라쿠다 어뢰는 피스톤 엔진 대신에 로켓 엔진을 사용합니다. 로켓 엔진은 물속에서 마찰력이 현저히 적습니다. 마찰력이 적다는 말은 속도가 붙는다는 뜻이 됩니다.
And it goes so fast that no target can possibly get out of the way in time, and it's just gonna hit.
많은 기술자들이 탐지가 불가능한 어뢰를 개발하고 있기 때문에 슈퍼 잠수함들도 안심할 수 없습니다. 물과 접촉하는 부분은 원통형 도구뿐입니다. 이런 현상을 초공동 현상이라고 합니다. 물이 아닌 공기를 뚫고 가기 때문에